안녕하세요 여러분, 킹로사입니다. 오늘은 이 솔로쇼다운 더블 트러블 맵을 해볼 겁니다. 자, 그럼 긴말하지 않고 바로 시작할게요. Let's go! 오, 신화 나왔네. 아, 바로 죽었네. 자, 그럼 다음 판. 아, 잠깐만, 왜 나만 큐브 없어? 저리 안 갈래? 저리 안 가? 한 개라도 얻었다. 근데 쟤 멜로디 왜 이름 없냐? 이름 없는지, 왜 이름 없는지 아시는 분? 잠깐만. 파이퍼 왜 와? 왜 까불어? 야, 너 나 만나면은 바로 죽는 것이. 어디서? 어디서? 오! 아, 잠깐만, 양각 잡히겠는데, 요거? 아, 버즈 나갔구나. 와씨, 겁나 아파, 파이퍼. 안 맞았죠? 오! 숨어, 숨어. 숨어. 숨어야 돼, 요거. 숨어가지고 잡아야 돼. 엄청난 무빙.
지금 잡혔거든요? 와, 잠깐만, 제 가젯, 잠깐만. 오히려 내가 잡혔는데? What? 이제 궁 쓰겠지? 그럴 줄 알았어. 잠깐만, 버즈 왜 죽었어? 도망쳐. 이때 도망치죠? 나이스. 오, 1등 좋고. 자, 그럼 바로 돌리자. 자, 일단 파워큐브 먹고 저리 가자. 파워큐브 먹고 가야 돼. 애들가 어디서. 아! 궁 썼는데! 바로 돌립시다. 어디서, 어디서, 어딜 감히? 잡아. 나이스. 와, 잠깐만, 애들가 P50 뭐냐? P50 뭐냐? 도망가자. 나이스. 자식이 어디서 까불어. 한 대. 여기 있을 것 같은데 없네. 잠깐만, 잠깐만. 데미지 왜 이렇게 세? 한 대요. 한 대. 잠깐만.
아, 죽었다, 요거. 어? 잠깐만, 요걸 안 죽인다고? 도망쳐. 야! 와! 가자 눌렀는데. 자, 바로 다음 판. 퀘스트 새로 나왔네? 갑시다. 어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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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딜 큐브 따위가. 도망가자! 어딜. 내 거야. 아! 큐브 욕심부리다가 골로 갔네. 이래 없는 놈. 오, 나이스! 큐브. 근데 상대 코델리우스. 코델리우스는 아무리 근접 최강이어도 견디면은 죽을 확률도 있기 때문에 조심해야 됩니다. 그래, 그래, 자기네들끼리 싸워라. 어쩌라고, 어쩌라고. 나보다 쿠키 길이 짧은 놈아. 안 맞아줘. 어쩌라고. 아씨, 잠깐만, 요거. 잠깐만, 양각 잡혔다. 어쩌라고, 어쩌라고, 어쩌라고. 까불다가 골로가, 아! 아, 맞다. 아! 여기 코델 있었지. 아. 자, 그럼 막판 요게.
아, 잠깐만. 아, 레온 죽어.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도망쳐. 아, 죽었다. 아! 아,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그럼 안녕. 아, 킹바.